대한민국의 프리미어리거 손흥민, 지난 팔 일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 이천이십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 경기에서 환상적인 칠십 미터 단독 드리블골을 터뜨렸습니다. 전반 삼십이 분 토트넘 수비 진영에서 공을 잡은 손흥민을 상대편 선수 다섯 명이 순식간에 에워쌌지만 손흥민은 폭발적인 스피드로 순식간에 수비수를 모두 벗겨내고 그 뒤에 있던 나머지 수비 라인 세 명도 빠른 스피드로 제친 뒤 최고의 골을 터뜨렸죠. 이번 월드 클래스 골로 영국 현지뿐만 아니라 전 유럽의 일간지를 손흥민이 장식했으며 심지어는 브라질 최고의 스트라이커였던 호나우두와 비견하는 찬사들이 쏟아졌습니다. 유럽에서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도 손흥민을 극찬하고 있는데요. 이 골은 충격이네요. 일본인으로서 분하지만 틀림없이 아시아인 역대 최고의 선수겠죠. 이런 일본 특유의 분하다라는 시기 질투 섞인 표현도 있었지만 전직 선수 아버지께 개인 지도를 받고 경기 결과보다 개인기를 연마하는 것을 중시했기 때문에 그가 탄생한 겁니다.
공을 놓는 위치, 스피드, 피니시 완벽한 골입니다. 일본에도 이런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국적 상관없이 손흥민의 팬으로서 그를 응원하고 칭찬하는 반응이 대다수였죠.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솔직히 우레이보다 얼마나 뛰어난지도 모르겠다.
와, 눈부셔도 어쩔 수 없다. 손흥민이 진짜 강해.
수백 개의 가속키를 누르고 놓지 않네요. 왜 우리는 같은 아시안인데 이런 대단한 사람을 훈련하고 발굴할 수 없을까?
이제 일본과 중국 네티즌들은 아시아인의 레전드로서 손흥민을 인정하는 한편 자국에서도 제이의 손흥민이 나오길 간절히 기원하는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멋진 활약이 더욱더 기대가 되네요.